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월 십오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삼십이 장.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말씀의 제목은 만들어낸 하나님입니다. 산에 올라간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합니다. 아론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었고 그들에게 황금 송아지의 모양으로 하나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백성들의 죄를 진노하셨고 모세는 진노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강한지, 그리고 그 욕망 앞에서 어떤 죄를 지을 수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말씀의 기쁨으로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날마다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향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산에 올라간 모세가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아론을 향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이 섬겨야 할 주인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섬겨주어야 하는 존재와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대하는 두 가지 태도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 태도는 주님을 향한 바른 신앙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섬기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태도는 하나님을 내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도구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한 수단에 불과합니다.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내 만족과 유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버릴 준비가 되어 있고 바꿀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인지 아니면 내 자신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있는 자인지 말씀을 통해 점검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섬기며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아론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었고 금송아지의 모양으로 하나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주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책망하고 훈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요구를 적극 수용하여 백성들 가운데 아내와 자녀들의 귀에서 금고리를 자신에게 가져오게 하였고 금으로 된 송아지 모양의 하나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소는 고대 근동 지역에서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우리는 아론의 모습을 보며 영적 지도자로서 자격 미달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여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를 중재하는 대제사장의 엄중한 사명을 감당할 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얼마나 영적으로 무지하며 심각한 죄악을 백성을 대표해서 행하고 있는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아론의 어리석은 죄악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주님의 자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 줄 영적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잘못되면 공동체 전체에 엄청난 위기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지도자 한 사람이 바르게 세워진다면 그 위기는 축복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 공동체에 세워주신 지도자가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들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론을 포함하여 백성 전체가 심각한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 모두가 심하게 부패함을 보시고 모세에게 그들을 진멸하고 그를 통해 큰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 한 사람을 통해 큰 나라를 만드실 계획을 모세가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주님을 향해 그 뜻을 돌이켜주시고 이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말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겠다는 뜻을, 뜻을 돌이키셨고 화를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모세의 기도를 묵상하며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첫 번째 말씀이 생각나게 됩니다. 모세의 기도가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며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명을 살리며 주님 앞에서 구원 얻도록 기도하길 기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평화가 임하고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드린 기도를 통해 놀라운 주님의 구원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